사단법인 <clears throat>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이 학년 팔 반 장준영 아빠 장훈입니다. 본 발언을 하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하겠습니다. 우리를 빨갱이라고 하고 우리 가족들, 우리 유가족들 폄훼하고 중상 모략하고 욕하는 어떠한 인간들도 전부 다 저 하나만 욕하십시오. 우리 가족들 절대 건들지 마십시오. 자식 잃고 오 년간 피눈물 흘리는 사람들입니다. 차라리 저를 욕하시고 저를 두드려 패십시오. 우리 가족들 건들면 정말 폭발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가족들 자식 잃고 밥 굶어가며 여지까지 오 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진상규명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우리 가족들 건드는 사람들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전부 법적인 책임을 질 것이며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다 매장시켜버릴 겁니다. 우리 유가족들 자식 잃고 밥 굶고 힘들어가면서 싸워왔습니다. 빨갱이라고 폄하하고 욕하는데 눈에 띄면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황교안 처벌과 광화문광장 침탈을 노리는 자유한국당 해체를 외치는 세월호광장 촛불대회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 이 광장이 어떤 곳입니까? 이 광화문 세월호광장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시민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촛불을 들고 우리 아이들의 무사귀환을 바라고 촛불을 들던 곳입니다. 내 아이들 죽인 책임자를 처벌해달라고 자식 잃은 부모들이 국민들과 함께 목숨 걸고 단식하던 곳입니다. 지난 오 년간 눈비와 먼지를 맞으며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 분향소가 있던 곳입니다. 날마다 수많은 시민들이 우리 부모들 곁에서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고 우리 아이들을 기억하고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외쳐온 곳입니다. 지금 이곳 광장에서 집회를 열고 폐악질과 악다구니를 퍼붓는 저 자유한국당과 그 지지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천십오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일주기 때 그들은 우리에게 위로와 사죄가 아닌 차벽과 물대포와 캡사이신을 뿌리며 우리를 모면했던 자들입니다. 우리 아이들 영정 앞에 국화꽃 한 송이 놓아주려 가는 걸음에 한 분의 국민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곳 세월호, 광화문 세월호 광장에 우리 아이들을 죽이고 우리 부모들을 탄압하고 백남기 어르신을 희생시킨 저 학, 학살자, 살인자 집단이 자유한국당이 천막당사를 친다고 합니다. 저 후한무치한 자유한국당 대표가 누굽니까? 황교안이 누굽니까? 사월 십육일 참사 당시 법무부 장관 시절 해경 수사를 가로막았고 기소를 방해한 자입니다. 국무총리로 취임하면서 우리 국민과 유가족들이 같이 만든 사일육연대를 압수수색한 바로 그 인물입니다. 특조위를 해체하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바로 가로막은 바로 그 범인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삼백네 명의 선량한 국민을 사십 미터 바닷속으로 수장시킨 박근혜 정권의 청와대 기록물을 삼십 년 동안 봉인시킨 바로 그 범인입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악랄하고 지긋지긋하게 방해한 범죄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무리가 우리의 광화문 광장을 점령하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들에게 이 광장을 내줄 수 있습니까? 이곳 광화문 세월호 광장은 천칠백만 촛불의 성지입니다. 이곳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로 자식을 잃고 이웃을 잃은 우리 국민들의 광장입니다. 지난 오 년간 우리 아이들과 촛불 국민들이 지켜낸 이곳을 저들이 더럽힐 수 없도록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우리 유가족들에게 묻습니다. 유가족이 바라는 진상규명은 무엇이냐고. 저희가 원하는 진상규명은 아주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 왜 국가는 우리 아이들을 구하지 않았는가? 아니, 누가 우리 아이들을 죽였는가? 누가 우리 아이들을 죽게 내버려 두었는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함께 목격했습니다. 그날 대한민국 정부는 단 한 명의 승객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생존자들은 스스로 탈출해야 했습니다. 희생된 삼백네 분은 기다리라는 명령을 외에 그 어떤 말도 듣지 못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해경은 승객이 아닌 승무원만 구했습니다.
박근혜는 그날 구조명령을 내리지 않았고 모든 구조 세력의 지휘부는 그날 승객들의 탈출을 명령을 단 한 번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삼백세 분의, 삼백네 분의 고귀한, 고귀한 목숨을 죽음으로 몰고 간 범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처벌받아야 할 범인들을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증인이고 국민 모두가 목격자며 국민 모두가 피해자입니다. 우리 유가족이 원하는 진상규명, 그것은 그날 우리 아이들을 죽인 책임자 모두를 밝혀내고 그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 전원을 살인죄로 처벌하라입니다. 오 년이 지나도록 그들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박근혜도 김기춘도 김석균도 이주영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그들 특권층을 보호하기 위해 앞장서 우리를 탄압했던 황교안은 이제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돼서 또다시 적폐 세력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를 처벌하게, 처벌받게 해야 합니다. 이들 썩어빠진 적폐 특권층을 모두 해체시켜야 합니다. 이런 적폐를 청산하자고 우리 국민들은 이곳에서 촛불을 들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한결같이 우리와 우리 아이들을 모욕하고 폐악질한 자들이 또다시 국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천칠백만 시민, 촛불 시민을 모욕하고 있습니다.